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오백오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 오백오십삼 페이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우리 두 절의 말씀이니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라 하리라. 아멘. 오늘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가지고 사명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을 볼 때나 또한 신약을 볼 때나 특히나 우리가 읽어가고 있는 열왕기상에 기록된 왕들의 이야기, 이야기를 볼 때면 특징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혹은 하나님을 환대하며 살 때에, 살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그 삶의 차이가 확연하게 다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또 하나님을 환대하면 그의 삶은 형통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자의 삶은 어떠합니까? 성경에서 나타내듯이 그들의 삶은 결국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 바로 생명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 바로 생명이다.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이다라는 것을, 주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생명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 즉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순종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생명은 어떤 생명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이 아닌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주의 자녀들이, 주의 자녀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생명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도 동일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와의 이 차 전쟁이 끝난 후에 생기게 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배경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아합 왕이 이끄는 북이스라엘 군대와 벤하닷 왕이 이끄는 아람 군대 사이에서 이 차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 차 전쟁 어떻게 됩니까? 어제 말씀에서도 가르치, 어제 말씀에서도 들었듯이 수의 우선이 아니라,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수가 적었던 북이스라엘 군대가 수가 많았던 아람 군대를 이기게 되죠. 그런데 이 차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큰 군대를 다 내 손에 붙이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쟁 가운데 이 큰 군대, 비록 그 아람 군대가 아합 왕, 북이스라엘 군대보다 많고 또한 군사력이 크다 할지언정 내가 너희에게 이 모든 큰, 그 큰 군대를 모두 다 내 손에 붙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시키겠다라고 하나님은 아합 왕에게 약속을 하죠. 말씀을 하시죠. 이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아람과의 이 차 전쟁에서 아람 군대 십만 명을 칼에 죽게 하시고 이만 칠천 명이 도망을 가서 성읍에 들어가자 그 성읍을 무너지게 하여 다 죽게 만듭니다. 그런데 한 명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 한 명이 누구냐? 바로 벤하닷만은 살리셨습니다. 즉 아람왕 벤하닷만은 살렸다 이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벤하닷을요, 칼로 죽게 할 수도 있었고 아니면 성읍이 무너질 때도 죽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에, 아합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아합의 손에 죽게 하시려고 살려두어서 아합에게 붙였던 것이죠. 그렇기에 아합 왕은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 진멸을 시켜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아합 왕이, 아합 왕이 벤하닷을 봤을 때 그 벤하닷을 죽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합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벤하닷 왕이 항복을 하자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죽여야 될 자를 살려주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이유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벤하닷, 아람왕, 아합 왕은 벤하닷 왕을 죽이지 않는 그 불순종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즉 사명이 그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불순종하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의 말씀 다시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라 하리라. 아멘.
아합 왕의 불순종은 결국 사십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또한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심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 즉 사명에 불순종하여 오히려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 이런 가운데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하여 계속해서 듣고 있는 말씀인 에스더서, 에스더서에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사 장 십사 절에서 모르드개가 조카 에스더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이 기억, 생각이 납니다. 사 장 십사 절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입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무엇입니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사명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사명을 에스더는 이루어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뤄 나간 가운데 유대민족을 살렸던 그 모습, 자신에게 있었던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그것을 지켜나가는 모습, 아합 왕과는 정반대의 모습이 생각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에게, 에스더에게 있어서 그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녀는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에게 준 사명을 감당하기, 감당함에 있어서 에스더는 주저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주신 그 사명은 자신의 존재 이유이자 또 다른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그렇기에 목숨 걸고 왕 앞에 나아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아합 왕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주신 그 말씀은 또한 그 사명은 그에게 있어서 존재 이유가 되자 그리고 또한 또 다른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합 왕은 그 사명을 감당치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또 다른 생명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사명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우리에게 있어서 존재 이유가 된다 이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 사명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그 생명, 새롭게 살게 되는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 된다 이것이죠. Born again, 다시 태어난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 된다 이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쉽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요, 우리는 무겁게 생각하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며 거룩한 모습으로 감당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한다거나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이루면 되겠지 하면서 책임 전가하는 식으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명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져야 되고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가지고 열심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수 때문에 무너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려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는 끝까지 열심으로 열심으로 자신이 혼자 감당할 수 없을 때는 도움을 요청하면서까지 우리의 그 사명, 어떤 사명이 우리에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명을 꼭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명을 꼭 이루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각자에 맞는 은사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 무엇인지 한번 돌이켜보고 내가 그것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명이니 그 사명 감당함에 열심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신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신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명을 감당하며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순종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사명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죠. 복음을 외쳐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복음 전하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감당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니, 이것은 의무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꼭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한 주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 새생명 축제 가운데 그 주일에 한 영혼이라도 더 축제 장소에 데리고 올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남은, 남은 여일 동안 복음 전함에 더욱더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이번 한 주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한 주간이 끝난 뒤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 열심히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받은 그 생명, 또 다른 생명, 다른 이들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곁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본향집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명 우리에게 있으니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사명 감당을 위해 특별히 선택받은 주의 백성입니다. 중요합니다. 특별히 선택받은 주의 백성입니다. 무엇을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사명 감당을 하기 위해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사명, 감, 사명 중 복음 전파의 사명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지어, 지어졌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 전파, 복음 전파 사명에 힘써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장 모임을 통하여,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만남을 통하여 이번 한 주간, 내일, 모레, 글피 힘써 복음 전파할 수 있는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그리고 또한 앞으로의 삶 가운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복음 전파에 힘쓰며 하나님 말씀 전함에 힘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영원한 하늘의 칭찬을 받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 사명 감당한 가운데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힘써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 복음 전함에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에, 또 다른 생명이기에 하나님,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복음 전함에 힘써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그 가운데 한 영혼이라도 더 이번 주일 새생명축제 주일내 데리고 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히 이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그 사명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각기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 그것은 생명이니 하나님 그 생명 하나님 잘 지킬 수 있도록 사명 감당하게 힘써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름다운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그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 드린 손길들 그 마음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 그 마음에 더욱더 풍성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아래서 하나님 사명 감당하며 나아갈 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며, 하나님 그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지언정 쓰러지지 않고 힘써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어나 다시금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